하나님 여기까지 도우셨다. 맞아요. 자, 오늘 제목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오늘은 질문이에요. 오늘은 예수님과 함께 시작을 하셨나요? 아마도요. 자, 지난번에 전사님이 이야기해서 우리 기도 열심히 하고 있죠. 자, 일어나서 기도하는 친구 있다고 지난번에 한 것 같은데, 누구는 숨 쉬면서 진짜 기도한다고 했죠. 그 친구들은 오늘 하루 시작할 때 또 아침밥을 먹을 때 하나님께 기도했을 거예요. 그렇죠? 맞나요? 왜 이렇게 소리가 작아져? <laughs> 오늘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함께 시작을 하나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이 친구들 농구를 진짜 신나게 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보기에 어때요? 키가 큰가요? 다 조그만 것 같아요. 조그만 친구들이 그 높은 골대를 향해 공을 던지고 농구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어느 순간에 키 큰 형들이 와서 야, 너 나랑 게임 좀 해. 우리랑 게임하자 라고 합니다. 어떨까요? 좋아요? 나보다 키 큰 형들이 와서 열심히 우리끼리 즐겁게 놀고 있는 가운데 게임하자는 거야. 아니, 이거는 하기 싫어요 하기도 그렇고 해요 하기도 그래. 그런 마음이야. 이 친구들이 갖는 마음이, 아, 이때 우리 편에도 키 큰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다. 잘하는 친구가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까 안 들까? 충분히 들 것 같아요. 이 친구들, 세 친구, 조금만 짤막한 전도사님의 친구들은 이렇게 생각할 거야. 마이클 조던 같이, 아, 농구 잘하는 사람, 이 친구들만 있으면 여기 키 큰 형들 우리가 이길 수 있을 텐데. 그런 생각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요? 농구공이에요. 농구공, 농구공, 농구공. 사람들은요, 나를 도울 수 있는 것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생각이요, 착각하면서 살고 있다는 거예요. 착각. 많은 사람들이 나를 도울 수 있다는 게 무엇이라고 생각할까요? 돈, 맞아요. 많은 사람들은요, 아, 돈이 있으면, 아, 이 돈이 나를 행복하게 하고 나를 어떻게 어떤 사람을 만들어 줄 거야 라는 착각으로 살아갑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요, 몸에 보이는 의상들이나 멋진 차, 비싼 차, 비싼 것들 들어야 나를 도울 수 있는 것들이 많다고 생각하죠. 또 어떤 사람들은, 아, 나는 아직 힘이 없어, 우리 부모님 백 믿고 있으면 돼 라는 사람들의, 이런 사람들이 돈, 그리고 눈에 보이는 것, 물질적인 것들, 부모님들 나를 도울 수 있을 거야 라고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돈, 명예, 부, 권력, 부모님 그런 믿고 있나요? 아니에요. 감사하네요. 자, 많은 사람들은요, 돈과 명예를 이야기하는데요. 제 거 음성 다 영상 꽂아주실 수 네, 넘기겠습니다. 그냥 넘어갈게요. 많은 사람들은요, 그리스도인들은요, 어떤 이야기를 할 때 나의 돈 때문에 내가 잘해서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무엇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내가 이 자리에 섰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에벤에셀이라는 말이 나와요. 그 말은요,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과 전쟁을 합니다. 자, 이 사람은 어느 나라 사람일까요? 블레셋 사람이에요. 블레셋 사람 어떻게 생겼어요? 못생겼어요. 그리고 어떻게 보여요? 뚱뚱해요. 힘이 세 보여요? 안 보여요? 칼을 들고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을 것 같은 무서운 사람처럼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안 보여요? 많은 군대들이 누구를 물리치기 왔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물리치기 왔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처음이 아니었어요. 첫 번째 전쟁에서 전투를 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싸움도 못하는 백성들이었어요. 그래서 4,000명이나 군사를 죽는 블레셋 사람들한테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레셋을 절대 이길 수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 번째 블레셋과 전쟁하는 오늘 본문 말씀 앞전에 블레셋과 두 번째 전쟁을 하는 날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이디어를 생각합니다. 어떤 아이디어일까요? 바로 <laughs> 언약궤를 가지고 오면 우리가 전쟁에서 이길 수 있을 거야라는 그런 착각을 하게 됩니다. 앞전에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죠. 돈, 명예, 권력, 또 부모님 있으면 나는 두려울 게 없어. 나는 뭐든지 할 수 있어. 그런 착각처럼 이스라엘 장로들이 언약궤가 있으면 우리가 전쟁에서 이길 수 있어라고 시작합니다. 언약궤는요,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모세의 지팡이, 하나님께서 이루셨던 그 모든 만나들이 있는 그 언약궤예요. 장로들은 생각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우리를 지켜줄 거야 라는 그런 세상 사람들의 돈, 명예, 권력처럼 보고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언약궤를 보면서 누구를 생각했다고요? 하나님을 생각했고요. 하나님의 언약궤가 함께 있을 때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믿었어요. 이게 맞나요? 언약궤를 보면서 언약궤가 있는 것만으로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하신다? 한번 생각해 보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언약궤가 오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다고요? 이미 승리한 것처럼 큰 소리로 외치면서 기뻐했대요. 왜요? 왜요?
이미 있으니까, 언약궤가 우리한테 있으니까, 나한테 있으니까, 세상 사람들 돈이 나한테 있으니까 두려울 게 없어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오늘 이스라엘 그 나라한테 언약궤가 지금 있어. 야, 들어오라 그래. 블레셋 우리가 이길 수 있어. 그렇게 큰 소리로 외쳤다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뿐만이 아니라 블레셋 사람들도 이 언약궤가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있으니 두려움이 떨기 시작했어요. 왜요? 그 언약궤가 똑같이 눈에 보이고 있는 것에 승리가 있다고 믿기 때문이에요. 블레셋 사람들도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이 언약궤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그 보이는 그 언약궤가 있다는 사실만으로 두려움에 떨기 시작합니다. 근데 분위기와 달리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겼을까 졌을까? 졌어요. 왜? 왜 졌을까? 이 전쟁에서 3만 명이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죽었어요. 언약궤가 있는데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죽었을까? 어째서 하나님의 언약궤가 함께 있고 이것만 있으면 힘과 능력이 있다라고 믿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인데 왜 졌을까? 언약궤는 하나님을 상징하는 것일 뿐이에요. 그 자체는 아무 힘과 증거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세상 사람처럼 권력을 바라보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아무 힘 그냥 보이는 거에 불구하고 그 언약궤에 집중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지키고 도우신 분은 오직 누구뿐이라고요? 하나님뿐이에요. 하나님께서 힘과 능력을 주시는데 하나님을 믿기보다는 그 언약궤에 집중되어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승리보다는 패배가 힘과 도움이신 하나님을 의지하려 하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절대 승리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무시하고 자기 자신만을 믿고 사람들만 의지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결과는 무엇이었다고요? 블레셋 사람들에게 졌다는 거예요. 그 전쟁으로 인해서 몇 년 동안? 20년 동안 노예 생활을 하게 됩니다. 노예 생활을 하게 됩니다. 이 20년 그 뒤에 나타난 사람이 누구예요? 사무엘이라는 사람이에요. 사무엘은요, 이스라엘 지도자로 성장합니다. 이 사무엘은 어떤 사람이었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하시면 순종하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따르고 하나님 말씀에 전적으로 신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 20년 동안 노예 생활하는 이 가난한 백성들에게, 지쳐있는 백성들에게, 아무 희망과 꿈이 없는 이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전합니다. 무엇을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렇게 이야기한 사실이 왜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을 바라본 게 아니라 언약궤를 바라봤어요. 그 언약궤를 바라보고 전쟁에 나갔는데 졌으니 이 언약궤가 우상이, 이 언약궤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도우시는 분, 나의 힘, 오직 내가 바라볼 대상이라고 봤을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제 우리를 떠났어. 나와 상관없어. 그래서 다른 신들을 믿게 되었습니다. 이 사람들의 하나님이 떠났다고 믿는 사람들이 다시 우상을 섬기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을 배반하기 시작했어요. 죄를 짓기 시작했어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로 다시 가기 위해서는 그 우상들을 버려야 된다고 오늘 사무엘은 전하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진정한 백성이 되기 위해서는 우상을 버려야 된다고, 돈과 명예를 버려야 된다고, 내가 의지하는 것들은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봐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사무엘과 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미스바, 오늘 미스바에 나오죠. 미스바에 모여서 금식하면서 하나님께 다시 한번 기도하는 백성들로 성장하게 됩니다. 제사 지낼 때입니다. 자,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죄 많이 지었 안 되라고 하실까요? 아니에요. 아니라고요. 내가 용서해 줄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20년 동안 그 전에도 많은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용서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십니다. 그 역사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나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라고 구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돈도 우상도 언약궤가 아닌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로 다시 한번 일어서게 됩니다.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기 시작하게 되었어요. 이때 블레셋 사람들이 이 소식을 듣는 거예요. 아니, 다시 한번 하나님을 믿는다고? 이 소식을 듣는 블레셋 사람들은요, 다시 한번 전쟁하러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한번 힘을 얻고 저렇게 하나하나 뭉치는 모습을 보기 싫어서 다시 한번 쳐들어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갑작스러운 상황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우와, 어떻게 알았어? 사무엘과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부르짖는 일, 하나님 앞에 도와달라고 힘과 능력을 오직 하나님께 있다고 하는 그 고백, 그거밖에 할 수밖에 없었어요. 이들이 노예생활을 하면서 힘이 있었을까요? 무술을 배웠을까요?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용기가 있었을까요? 이들이 가지고 있는 용기라고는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밖에.
그래서 이 사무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 수 있는 거 기도밖에 없었고 하나님을 붙잡을 수밖에 없었다고 오늘 성경 말씀을 이야기합니다. 그 결과는 나왔을까요? 또 졌을까요? 블레셋 사람들은요, 그 전쟁에서 패합니다. 심지어 도망갈 때 하나님께서 번개를 치시면서 도망가는 블레셋 사람들을 다 물리쳐 주십니다. 할렐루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게 뭐예요? 기도밖에 없었어요. 블레셋 사람들이 온다고 그때부터 칼을 갈고 전쟁을 준비한 것이 아니라 오직 기도밖에 없었어요. 그 전쟁을 이끄시고 승리하게 하신 분이 오늘 이 시대에 누구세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백성들로 다시 한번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오늘 본문 읽은 말씀이에요. 그 말씀 속에 돌을 세웁니다. 그 돌의 이름이 뭐라고요? 에벤에셀. 뜻이 뭐라고요? 도움의 돌이라는 거예요. 우리 삶에 항상 도우시는 분이 계십니다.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에요. 예수님이에요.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끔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내주해 계십니다. 아멘입니까? 세상의 물이, 세상 사람들이 보는 돈이, 명예가 권력이 아니에요. 우리가 바로 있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오늘 말씀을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들이에요. 첫 번째 파란색 글씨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도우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어요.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응답하실 때 어떻게 하면 응답하십니까? 기도할 때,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 기도할 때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마이크 지원이 필요하다는 것, 돈이 필요하다는 것, 나의 어떤 것이 필요한 것 다 착각입니다. 우리가 것은 밖에 없으면 고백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돌아온 이스라엘. 믿지 않는 친구들이 교회에 나옵니다. 얼마나 하나님께 기뻐하실까요? 오늘도 새로운 친구들이 있다고 들었어요. 3년 전에 또 1학년 때는 지금 처음 나왔다는 친구들 들었어요. 얼마나 하나님 기뻐하실까요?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 향하여 그만 섬기라. 우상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을 만나고 돌아옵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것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에요. 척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 척하는 것이 아니에요. 나 예수님 믿는 척하는 것이 아니에요. 다른 친구들한테, 믿지 않는 사람들한테 나 예수님 믿어요라고 당당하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보고 계십니다.
나 예배 시간 때 열심히 하나님 말씀 들을 거예요. 나 기도 3번 이상 할 거예요. 하나님과 대화하는, 하나님과 교제하는, 하나님 만나는 그런 거룩한 백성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고 보고 있지만 학교 가면 어떻게 해요? 다른 교회 믿지 않는 친구들하고 교회 다니지 않는 친구들하고 똑같이 생활하고 있지 않나요? 선생님 이야기 한번 했을 거예요. 여기 교회 문만 나가면 똑같아. 욕하고 엄마 말 안 듣고 쓰레기 줍지도 않고 다른 친구들 왕따 똑같이 시키고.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밖에 없어요라는 고백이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을 물리칠 수 있었던 힘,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힘, 그 힘을 우리도 똑같이 수 있습니다. 아멘입니까? 하나님밖에 없어요라는 고백 속에 하나님께서 일해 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이에요. 사무엘상 7장 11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우리가 지금까지 믿음 생활 열심히 하고 지금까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었던 것은요, 부모님의 후원과 부모님의 기도도 있었지만요, 가장 큰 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잡아주셨기 때문입니다. 아멘입니까? 앞으로도 여러분 삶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심 있는, 또 경험하고 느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에벤에셀의 하나님, 사랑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우상들을 오늘 원합니다. 하나님 일하시고 인도하시고 나의 힘이 되어 주실 분이심을 다시 한번 고백하고 오직 주님만 따라가기를 결단하기를 원하오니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더 큰 사랑으로 주시옵소서. 세상에서 예수님을 전하기 두렵지 않도록 담대함을 주시고 예수님을 이야기하는 것이 즐겁고 기쁜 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경험하는 사랑과 은혜를 증거할 때 우리의 기도와 간구가 해결되는 역사도 경험할 수 있도록 하시고 동행하여 주시고 힘과 능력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축제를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한 영혼 살리는 일에 우리가 기쁨으로 참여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전도 대상자를 작정하고 끝까지 달려가는 힘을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주님을 생각합니다. 한 주간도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선생님들과 친구들 또 함께하지 못한 이웃을 위해 기도합니다. 건강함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날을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함께하여 이 모든 살아계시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